안녕하세요. 포라와 함께하는 티처스 과학교구 만들기 시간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DIY 전자동 슬라이드 출입문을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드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영상을 참고한다면 쉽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모터를 사용하여 기어를 구동해 출입문을 제어하는 장치예요. 학교나 상점, 빌딩 등에서도 쉽게 접할 수 있는 전자동 슬라이딩 출입문. 자, 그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스텝 1. 재료들을 준비해 주세요. 스텝 2. 1번 나무 2개를 포갭니다. 그 후 가운데 구멍에 고정판을 넣고 주황색 고정링으로 고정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4개를 만든 후 구조물들을 교차되게 연결합니다. 스텝 3. 2번 나무판의 구멍에 주황색 고정링을 끼운 4cm 쇠막대를 끼우고 3번 나무링을 양쪽에 각각 3개씩 끼워줍니다. 스텝 4. 스텝 2에서 제작한 부품을 4cm 쇠막대 위에 장착합니다. 스텝 5. 다시 한번 4cm 쇠막대 위쪽으로 3번 나무링을 각각 3개씩 끼워줍니다.
스텝 6. 배터리 박스에 전선 피복을 벗긴 후 선심을 꼬아서 모터의 금속 단자에 연결합니다. 라이터로 전선 피복을 가열하면 피복을 쉽게 제거할 수 있어요. 라이터 사용 시 안전에 주의하고 화상에 주의하세요. 스텝 7. 모터의 아래쪽에 4번 나무판을 끼우고 2번 판 위에 설치합니다. 다음으로 여분의 2번 나무판을 덮어주고 튀어나온 쇠축에 주황색 고정링을 설치하여 고정합니다. 스텝 8. 조립한 모터 하단에 4번 나무판 구멍은 4mm 나사를 이용해 고정하고 2번 판 가운데 두 개의 구멍에는 28mm 나사를 통과시킨 후 너트를 이용해 고정합니다.
스텝 9. 6번 나무판 위에 5번 나무판을 올려둔 상태에서 반대편에서 7mm 나사를 이용해 고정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톱니바퀴를 하나 더 만듭니다. 스텝 10. 앞에서 만든 톱니바퀴를 양쪽 모터 축에 장착하고 7mm 나사를 사용해 고정합니다. 톱니바퀴판은 평행하게 설치되어야 합니다. 기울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스텝 11. 주황색 고정링을 한 개씩 끼운 4cm 쇠막대를 7번 판의 구멍에 맞춰 끼운 후 반대쪽에 주황색 고정링을 두 개씩 끼워줍니다. 그 위로 3번 나무링을 올려줍니다. 스텝 12. 스텝 11의 4cm 쇠막대 위로 출입문 끝부분을 구멍에 맞춰 끼우고 그 위에 나무링을 한 개, 주황색 고정링을 두 개씩 이용해 고정합니다. 스텝 13. 고정링을 조정해서 출입문이 가운데 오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8번 나무판을 위쪽에 설치한 후 3mm 나사를 이용해 고정합니다. 이때 주황색 고정링 조정 시 약 1mm 정도 여유를 확보해야 합니다.
스텝 14. 7번 나무판의 측면에 9번 나무판을 설치한 후 4mm 나사를 이용해 고정합니다. 스텝 15. 10번 나무판 위에 7번 나무판을 설치한 후 4mm 나사를 이용해 고정한 후 10번 나무판 바닥에 네 모서리에 스티커 패드를 부착합니다.
스텝 16. 10번 나무판에 기다란 홈 궤도에 톱니바퀴가 위치하도록 올려두면 완성. 배터리 박스에 건전지를 넣고 버튼을 눌러 출입문을 작동해 봅시다.